전세제도 드디어 바뀝니다. 9년 동안 한 집에 살 수 있게 한다? 근데 시장은 난리가 났습니다. 정부는 전세 사기를 막겠다고 만든 법이라는데 부동산판은 지금 전세 씨마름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이 개정안이 누구에게 유리하고 누구를 벼랑 끝으로 몰아넣는지, 그리고 앞으로 집값, 전세값이 어떻게 움직일지 현실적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정부가 추진 중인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안, 핵심은 6가지입니다. 첫 번째, 대항력 시점 변경입니다. 이제 전입신고하고 집만 들이면 그날 0시부터 세입자 보호가 시작됩니다. 기존엔 다음날 0시였죠. 이제 집주인이 몰래 담보 잡는 꼼수가 막힙니다. 두 번째는 임대차 등기 의무화입니다. 보증금을 주면 임대인은 등기에 협조해야 합니다. 안 하면 계약 해지가 가능하고요. 세입자 입장에선 법적 방패막이 하나 생긴 셈이죠. 세 번째는 경매 청구권 신설입니다. 계약이 끝났는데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는다면 이제 세입자가 직접 경매에 넣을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는 임대인 정보 공개입니다. 국세, 지방세, 건강보험료 2년치까지 세입자에게 임대인은 보여줘야 합니다. 세입자 입장에선 이 사람이 돈을 떼먹을 사람인가 체크가 가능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다섯 번째는 보증금 상한 룰입니다. 보증금, 담보, 세금 합쳐서 집값의 70%를 넘으면 안 됩니다. 단독 다가구 주택은 선순위 포함해서 70%까지, 1년간은 한시적으로 80%까지 허용한다고 합니다. 여섯 번째는 논란이 많은 계약 갱신 내용인데요. 3+3+3 시스템입니다. 최대 9년까지 거주가 보장이 되는 내용이죠. 이제 한 번만 갱신하던 걸 두 번까지 갱신할 수 있습니다. 문제는 좋은 의도라도 시장이 다르게 반응한다는 겁니다. 보증금을 제한하면 전세 매물이 급감할 수밖에 없습니다. 집주인 입장에선 보증금을 너무 낮게 잡으면 레버리지를 못 씁니다. 이미 보도된 언론에 따르면 전세 매물 15% 감소, 임대인들 월세로 전환 중, 이게 현실입니다. 갱신 9년은 리스크가 커져서 초반에 보증금을 인상할 수밖에 없습니다. 9년 동안 세입자를 못 내보낸다? 집주인은 그 리스크를 처음 계약할 때 미리 보증금에 반영합니다. 즉, 보증금이 오르는 효과가 생겨날 수 있습니다. 법적 공개 조항은 거래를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. 건보료 내역, 세금 증명서를 내놓으라고 하니 임대인들은 귀찮아서 계약 자체를 미룹니다. 시장 유동성은 더욱 떨어질 수 있습니다.
그렇다면 이 법안은 누가 이득이고 누가 손해일까요? 세입자 입장에서 먼저 살펴볼까요? 세입자의 이득은 보증금 보호가 강화되고요. 경매 청구가 가능하고 장기 거주가 가능합니다. 세입자가 입는 손해는 전세 매물이 급감하고 초기 보증금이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사 자유도도 하락할 수 있겠죠. 집주인 입장에서 보겠습니다. 집주인 입장에서 이득은 안정적 세입자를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이 있고요. 손해로는 자금 회전성, 그리고 담보대출 제약, 행정의무 증가가 있겠습니다. 정부 입장에서는요, 전세 사기 근절의 성과를 이룰 수 있고요. 그 반면 공급 위축, 시장 불안의 반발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앞으로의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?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전세 매물이 감소합니다. 그리고 반전세, 월세와 급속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임차인 보증금 방어의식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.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떠할까요? 매매시장 재활성화 가능성이 있고요. 일부 지역에선 전세값이 급등하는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는 매매가와 역전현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전세제도 자체가 한국형 월세제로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. 전세라는 단어가 사라질 수 있다는 관측도 등장하고 있습니다. 이 법안이 그대로 통과된다면 세입자 입장에서는 입주 당일 전입신고와 점유로서 대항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임대차 등기 협력 조항을 계약서에 반드시 명시하시는 게 좋고요. 계약 시 임대인의 국세, 지방세, 건보료 내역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갱신 인상률 상한 특약을 넣으시기 바랍니다. 임대인 입장에서는요, 보증금 상한 계산표를 미리 체크하시고요. 임대차 등기 협조 미비 시 손해 발생 가능할 수 있다는 내용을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. 전세보다는 반전세, 월세 구조로 리스크를 분산하시기 바랍니다. 정부는 임차인을 지키겠다고 칼을 들었지만 시장에서는 그 칼끝이 결국 세입자에게 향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. 전세제도는 단순한 법률이 아니라 한국 부동산 구조 자체를 바꾸는 트리거가 될 겁니다. 앞으로 여러분의 보증금 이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. 이제 보호받지만 더 비싸질 겁니다. 이상 복덕방 표소장이었습니다.